14초, 13초. 크리티컬 하나가 진짜 중요하다는 거 알죠? 딱 조금씩 조금씩 달다가 한 번에 쫙 달잖아. 한 번에 쫙쫙 달아주고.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자, 노가다를 해서, 자, 스테이지 146까지 왔어요. 야, 이것도 진짜 힘들더라고. 지금 댓글에 400 스테이지까지 왔다는 사람이 있는데, 와, 이 사람은 진짜 대단한 사람일 거야. 그래서 이렇게 노가다를 해서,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 1100개 모아놨고요. 이렇게 소울 이렇게 14, 2까지 모아놨는데, 와, 이것도 힘들더라고. 업그레이드 비용이 57, 2가 들죠. 하, 미쳤어, 미쳤어. 자, 유물도 많이 모아놨고. 그래서 이번 방송은 업그레이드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것도 업그레이드 많이 해놨는데 213, 전체 공격이 5390%, 그리고 과거의 날카로움 7600, 숨겨진 힘 2A, 그 다음에 치명적임, 치명적 830%. 이거 진짜 미쳤어. 그리고 마검 능력으로 이제 스틸 블레이드 550%, 소울 추가 레벨 10까지 올렸죠? 100%. 그 다음에 맹렬함 엄청 올렸거든요. 760% 추가 크리티컬. 크리티컬 한 번 터지면 7대 때리는 거랑 똑같아. 그리고 크리티컬 확률도 11%까지 올려놨어요. 아, 그래도 잘 안 터지더라고. 그리고 이게 특성이 사기더라고. 보니까 특성이 제일 사기예요. 특성이 보면은 기사의 힘 4300%, 레벨 3밖에 안 찍었는데 4300%. 그 다음에 마검 당금질 플러스 5000. 미쳤죠? 약탈자가 적의 체력 마이너스 8% 되는 거죠. 그리고 스킨도 있는데 스킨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뭐 스킨도 다른 게 있긴 하는데 이걸 하면은 뭔가 추가 능력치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보여주고 마석 있어. 풍요로운 마석 레전드죠. 레전드 만들어 놓고 전체 소울 획득 증폭 140%, 소울 어택 공격력 1400%, 스킬 데미지가 14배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크리티컬 공격력 2000% 유니크예요. 그 다음에 날카로운 마석 크리티컬 7% 떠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레전드야. 크리티컬 공격력 2000%. 이거 하나 더 살까? 자, 흑요석 마석 상자거든요. 400개 들지만 사자.
자, 고정 공격력 플러스 5000. 크, 미쳤다. 하나 또 타고 풍요로움 와서 전체 소울 획득량. 아, 이건 진짜 별론 것 같아. 이건 진짜 별론 것 같아. 더 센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그러네. 그리고 이번에는 던전을 한번 볼게요. 던전이 이제 마검의 균열, 정수의 동굴, 그 다음에 의뢰소가 있어. 아, 현상금 사냥꾼이 있어. 현상금 사냥꾼은 못 들어가고요. 250 스테이지 이상 가야 돼. 이거는 진짜 와, 미쳤어. 마검의 균열 한번 가보자. 마검의 균열은 그냥 가가지고 이제 싸우면은 티켓을 주는 거예요. 자, 제한 시간은 딱 100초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한 시간 안에 빨리빨리 뚫어야 된다. 자, 이렇게 쭉 가면은 마지막에 보스가 있어요. 50번째 몬스터한테 보스가 있거든. 걔만 잡으면 돼. 내가 다 순삭되죠, 순삭되죠. 나 진짜 세. 자, 43%. 뭐야, 보스 너무 순식간에 녹아버렸는데? 그리고 던전 중에 이제 정수의 동굴은 이제 여기서 깨면은 정수가 나와요. 이건 어떤 식으로 가느냐? 이렇게. 이것도 별거 없어. 제한 시간에 빨리 부숴준다. 순삭됐죠? 오, 나 진짜 센데? 녹아버리죠, 녹아버려. 정수 수호자 620B. 근데 녹아버려요, 녹아버려. 이게 죽일 때마다 3초를 추가 시간을 주거든? 3초 동안 빨리빨리 잡아주면 된다. 그 노란색 게이지바는 제한시간. 빨리빨리 잡아줘야 돼. 다 녹아버리죠? 레벨 12까지 왔어. 오, 빨리 잡는데? 생각보다 빨리 잡는데? 오, 좋아요. 오, 야, 데미지 봐. 녹아버렸어, 갑자기. 15초, 14초, 13초. 크리티컬 하나가 진짜 중요하다는 거 알죠? 딱 조금씩 조금씩 달다가 한 번에 쫙 달잖아. 한 번에 쫙쫙 달아주고. 미쳤죠? 레벨 17까지 왔어. 18. 잡아라. 이건 잡아줘. 이거 잡아줘. 오케이. 됐어. 됐어. 더 이상 나한테 바라는 거 없어. 이 정도면 충분해. 7.4A. 오, 진짜 많이 준다. 19층까지 도달했어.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정수가 나오는데, 정수로 또 업그레이드를 뭘 할 수 있느냐? 정수를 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느냐? 정수로 이 특성을 업그레이드 한다. 아!
겁나 많이 필요하네. 아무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계속 이건 노가다예요. 그래서 희귀를 하면은 희귀 보상으로 77A를 준다. 희귀 하면 된다. 그리고 비밀번호 눌러야 돼. 이거 비밀번호 눌러야 되더라고. 이렇게 비밀번호 눌러주면은 다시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특성 올려주고. 아, 좀 부족하네. 자, 아무튼 이런 게임이었고요. 근데 되게 재밌었어. 데미지는 진짜 막 4000% 막 거의 막 10,000%까지 올라갔는데 그래도 150 스테이지는 잘 못 깨겠더라고요. 아무튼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